우리 오세기 전도사님께서 수초를 이렇게 멋지게 아름답게 해놓으셨네요.
네.
수초 밑에는 무슨 고기가 있지 않았나요? 어, 이게 무슨 고기예요?
뭐 구구리도 있고,
아, 이거 조그만, 아, 아, 구구리라는 겁니까? 지금 여기, 지금 나오는 고기는 무슨 고기예요?
구구리, 아, 그건 돌고기. 돌고기, 돌고기.
아, 돌고기.
거기 저 구구리도 있고, 꺽지도 있고, 그렇죠.
아, 근데 이렇게 왜 칸막이 이렇게 해놨나요? 칸막이를?
아유, 거긴 육식성, 육식성 고기 때문에 애들 잡아먹을까 봐.
네. 음. 어, 잡아먹어요?
예.
뭐 잡아먹은 게 있었어요, 최근에?
아, 쉬리 새끼가 많이 없어졌죠.
아, 없어졌어요?
네, 쉬리 새끼가 한 세네 마리 없어진 것 같네요.
아, 범인이 얘들이 잡아먹었군요.
그러면 걔들 육식이니까.
아, 그래서 칸막이 이렇게 하신 거네요?
네, 네.
칸막이도 이렇게 수초도 오늘 멋지게 해놓으니까 너무나 멋지네요. 아, 오세기 전도사님은 이게 참 수족관 디자인도 너무나 잘하세요.
저 한 사십 년 했어요.
야, 아, 그렇죠. 경험 없이는 이거 못하죠?
아이고, 돈 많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예.
생물은, 생물은 너무나 까다롭기 때문에 돈 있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.
음, 그죠? 민물고기 특히 힘들죠?
네, 민물고기가 최고 힘들어요.
아, 지금 얘는 뭐예요? 유리에 붙어 있는 애는?
다슬기.
근데 무슨 하트 모양을 우리한테 하트를 보내고 있는데 왜 그러죠?
어, 사랑합니다. 물 좀 잘 갈아주세요.
아, 그 뜻이군요. 어, 야. 근데 이게 보니까 민물고기인데 큰 메기는 어디 있어요?
여기가 아직 안 잡았어요.
아, 메기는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나요?
아니요.
아, 왜 안 되죠? 예.
저쪽에다 먹이나 떨어지고 하나 또 놔둬야죠.
예.
육식성으로 이용을 좀 해놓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,
그래서 전국에 민물에 사는 그 민물고기를 최대한 많이 넣어서 생태가, 생태가 시설을 해놓고 감사합니다.
음, 맞아요. 또 자연을, 환경을 또 사랑하는 그런 마음도 그리고 힐링도 시켜주고.
키우니까. 그러니까 자연을 이렇게 사람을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
아, 아유, 그래요. 예.
생물은
음.
자연을 사랑해서 그런지 한 시간을 봐도 지겹질 않아요.
아, 글쎄요. 지루, 지루하지 않겠어요. 물고기만 보더라도. 근데 이 민물고기 있는데 이렇게 금붕어가 또 노니까 나름대로 굉장히 또 아름답습니다.
음.
이렇게 어울려 있는 모습이,
음,
함께 어울려서 노는 모습이 참, 저기 뭐 분수가 왜 이렇게 뽀글뽀글 나오는 건 왜 그런 거예요?
얘들을 열어주는 것이 산소 공급을 해주는
아, 산소 공급해 주는군요. 음, 그리고 이게 수초는 이게 물 정화 작용도 합니까?
당연하죠.
아, 예.
수초가 없으면요, 물은 죽어요.
그래요?
수초가 생물을
예. 아,
그래서 수초, 이거가 수초를
예.
이게
아, 음.
여기도 이
물속에 딱 있더니 그 공간에 있는 모습이 육십오만 년이 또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아,
그러니까 지천이 있네요. 그 수족관에 어떤 어종이 좀 다양하게 있나요?
다양하게 많죠, 대한민국에.
아, 그래. 특히 이제 수동에 있는 거.
아, 제가, 제가, 제가 지금 바빠서, 어?
예.
딱 한 번밖에 못 잡아놓는데,
네.
아마 얘 때문에 전국 유람을 하지 않을까.
아, 그래요.
아,
일단은 이제 이 수동 생태 수족관을 먼저 해놓으신 다음에 또 이제 일 단계, 이 단계 또 해나가면 되겠네요.
네. 네, 네. 전국 유람으로.
아, 그럼 일단 이 어항이 엄청 비싸니까 한번 우리 아까 우리 수동 물고란 회관, 아, 사-, 물고란 우리 장학회 내지 공동체가 있거든요.
네. 음, 음, 음. 네.
이원 회장님이 계세요.
네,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.
예, 좋아하시고, 예,
생태학습, 아이들, 여기서 수동 초, 초등학교 애들도 초대해서 나중에 생태 여기, 어?
그렇죠. 어. 교육도 시키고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네.
학교 선생님도. 그 다음에도 저게 그 어디야, 대성리 연탄 있는 쪽에 있죠?
음. 앞으로 여기가 만약에, 응?
아, 송천 초등학교. 어.
저쪽에 어항을 하나 더 해서 저 육십오 종 이쪽에 이렇게 해놓으면 생태 수족관이 있다고 하면은, 아, 수동 초등학교 애들이 아마 여기가 바글바글 애들은, 애들이 다 올라오고 할 겁니다.
어. 예. 너무 좋겠죠? 아, 아, 그것도 이제, 음, 다 오겠죠?
수동뿐만 아니라 요 마석에서도 오고, 어? 어, 네.
음, 예. 자, 여기와 함께 또 우리, 아, 반딧불이 하면 이제 누가 떠오르냐면 우리 이원 회장님이 반딧불이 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.
예약제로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음, 네.
가끔 또 이제 반딧불이와 함께 연계해서 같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제공한다면, 어, 어, 이원 회장님이 너무 좋아, 좋아하시고 아마 한 개를 더 좀 해달라면 충분히 이원 회장님께서 또 후원을 해줄 걸로 기대가 됩니다.
네. 이, 이, 이원희 회장 이걸 보고 좋아하던가요? 네. 네.
한번 제가 한번 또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네. 네, 네. 육십오 종을, 예?
자, 오늘은 네, 월요일날 우리 오세기 전도자님께서 수동 쉴만한 물가 꿈 있는 마을, 어, 쉬리 생태 수족관을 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어, 정말 자연을 사랑하시고, 어, 또 아이들을 사랑하는 우리 오세기 전도사님, 예, 또 두 번째 어항이 기대가 됩니다.
이게 서 대표.
비비비비비비.